스스로를 인정하고 칭찬하시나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다른 일을 칭찬하면서 정작 자신을 칭찬하는 일에는 유난히 서툽니다. 불가에서는 이런 마음을 자기 마음을 보지 못한 상태라고 합니다. 늘 남을 먼저 보고 남의 기준에 나를 맞추느라 정작 내 자신은 뒤로 밀려난 것이지요. 그래서 어떤 걸 해내도 이 정도는 누구나 한다는 생각으로 스스로를 깎아내립니다. 하지만 마음은 스스로에게 들은 말로 자랍니다. 작은 일이라도 스스로를 칭찬하세요. 자신을 믿고 인정하면 마음의 뿌리가 단단해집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에서도 말합니다.
남을 칭찬하는 것도 복이 들어오지만 나를 인정하는 것이 삶의 첫걸음이다.
자신에게 따뜻한 말을 건네보세요. 마음은 자신을 믿는 힘을 되찾기 시작합니다.